뭐지?
안전띠는 생명.
왜?
이거 사이즈가 맨날 문제야. 아니,
안 눌려.
원래 이런 건가?
아, 더워, 씨.
왜 이렇게 안 눌려? 응, 진짜 안 눌리네.
그치?
어.
너무 더워, 친구야.
아, 뭔가 다른 방법이 있는 건 아니겠지?
그거, 그, 쏘카 설명서. 검색해볼까? Warning side brake.
붙일게. 어디 붙이지? 여기.
어, 뒤에 짜식 뭐야?
그니까 멀어.
편한 길 우선, 편한 길 우선으로 할게.
응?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와, 근데 진짜 넓긴 넓다.
그니까.
갑자기 저기가 되게
좁아 보여.
지나갈 수 없을 것만 같아.
삼백 미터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이어,
와, 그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여기까지 무사히 나오면.
끝이야?
응.
와, 사람 없어. 차 없어.
방향 경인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차가 많아지는데.
사 점 육 킬로미터 앞 부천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그럼 주차할 때도 거기 타워 안으로 원래 넣어야 되는 거지? 야, 잘했다, 잘했어.
그런가 봐.
현재 주행도로는
그치, 그치.
어,
거기가 들어가기가 또 빡셌겠다.
경인고속도로입니다.
응,
생각해보니까. 거기서 또 어떻게 뒤로 돌려.
응,
신기하다. 뭔가 새로운 세계가 열린 것 같아.
맞아.
오늘은 기계식 주차장이라는 새로운 세계가 열렸어.
맞아.
갑자기 아반떼. 너무 크다, 차가.
맞아. 너무 넓어. 아반떼 누가 작다고 그런 거야.
어, 원래 손 뻗으면 다 닿는 거 아니었어?
뒷좌석 손이 안 닿아.
원룸 살다가 갑자기 어디 투룸으로 이사간 느낌이야.
계양으로 가보라고? 부천 아이씨 말고.
아, 어, 여기 지나서, 응.
오케이, 오케이.
삼백 미터 앞에
야, 옆으로 가야 했었나 봐.
<laughs> 어, 일로. 맞아.
그냥 일로 나갈게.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응, 응, 응. 다음에 시도해봐야겠다.
백 미터 앞 오정물류단지 방면 좌회전입니다.
아, 너무 자연스러웠어.
어, 여기 좌회전 아닌데?
응, 그때 우리 좌회전 했는데?
그러게, 근데 이건 좌회전 아니다?
어떡해, 그럼. 음, 좋아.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감사.
오백 미터 앞 공영주차장 삼거리에서 김포, 고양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니, 근데 능선이 안 보이는데. 선생님은 어- 능선이 보이게 차를, 시트를 높게 해야 된다는
어, 그런가 봐. 얘로 가면 조금 길이 덜 흔들리려나?
모르겠어.
아니네. 어, 어,
이게 너무 물인데.
그러게.
가실 수 있겠지요?
저, 저것도 보내야겠다.
응. 그래도 맨 처음에 왔을 때는 이 도로가 진짜 좁아 보였거든?
응. 어, 이제는,
근데, 어, 이제는 엄청 좁, 좁아 보이진 않아,
삼백 미터 앞 개화동로 이 길
음,
그치?
방면 우회전입니다.
음, 두 대가 지나갈 수 있는 것 같이 보여?
이어서 삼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 전방에.
우와, 차 뭔가 많은데?
이렇게.
음, 여기는 그냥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돼도 좋아서 좋다. 돼도 돼서.
응.
도착. 음.
어, 이 정도로 높이니까 능선이 보여. 갑니다.
네.
잠시만요. 제가 갈게요. 잠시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기다려.
차가 많네.
음. 많아졌어, 차가 뒤에.
괜찮아.
아,
하면 먼저 가시겠지.
음, 그러겠지.
응.
일단 내가 틈이 어.
너가 할 수 있을 때 가.
안 되겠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어, 어, 도착했어.
침착했어. 응.
음, 뭔가 기분 좋다.
응. 왜?
오른쪽으로 갔어야 했나?
김포 아이씨니까 오른쪽인가 보다.
그치, 오른쪽 같지.
오백 미터 앞 고촌 아이씨.
기분이 좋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행주대교 거기로 갔어야 했나 봐.
그래?
응.
아닌데 이렇게 가는 거 맞는데? 내가 어제 시뮬레이션 했거든.
아, 그래?
응. 근데 여기서
아, 여기서 그럼 쏘카가 왜 그러지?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아니,
여기서
이어서 사백삼십 미터 앞
티맵이.
못 가나?
오른쪽 도로입니다.
아, 맞아, 맞아.
근데 차로 변경 금지라 돼 있는데? 어떡해? 어떡해?
이미 이걸 탔어. 어쩔 수 없어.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유턴한다.
삼백 미터 앞 개화 아이씨에서 유턴입니다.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차로 변경.
천천히 해.
음, 그게 있나?
근데 왜 차선 변경 거기 금지라고 되어 있지?
응. 그렇지, 거기서 아예 왼쪽으로 못 가게.
근데 왜 실, 이거지?
점선이었지.
점선인데?
그치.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어, 야, 우회전해서 가라 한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 잠깐만, 나 이미 왔는데?
아, 그냥, 그냥, 그냥 유턴해, 유턴해.
경로를 다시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가. 아주 좋아.
약 오백 미터 전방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삼백 미터 앞 개화 아이씨에서 종합운동장 강화 경인항 김포 방면 오른쪽 오백 미터.
아, 초록색이다! <laughs> 야,
이동식
다리도 건넌다.
다리다, 다리.
현재 주행도로는 김포 한강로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어?
민그라운?
미, 미끄러운 도로라는데. <laughs>
민그라운?
미, 미끄러운 도로. 여긴가? 좀 미끄러운 것 같기도 해.
거짓말하지 마.
와, 미끄러워.
저기다. 오, 여기 맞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어디에다가 대지? 좀 쉬운 곳 없나? 여기 대볼까?
응. 좋아. 아주 잘 온 것 같아, 지금.
응.
넓고 괜찮다.
응. 이쪽으로 가고 싶으니까.
저 차는 알아서 가실 거야.
음.
좋아, 좋아. 오른쪽은 아예 넓어.
나.
거의 조사졌다. 분할, 분할됐어.
한번 가볼까?
네.
알겠어.
괜찮아, 이거 선?
응, 괜찮아.
아니, 나는 이건
이로. 왜?
왜? 안전벨트 맸는데? 사이드 브레이크?
내가 언제 올렸던 거야? 안 올렸던 것 같은데.
뭐라고?
차가 갑자기 많아졌어.
어? 봤어? 우리한테 고맙다고 하는 거?
아, 그래?
응.
자식.
일로 깨셔가지고 내가 속도를 줄여드렸거든.
우리가 껴줬다.
내가 아저씨 내가 맞죠 맞죠? 가도 되겠다.
응.
음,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야, 우리 좀 많이 는 것 같아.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어, 왜 여기가 아니었어? 왜 다시 탐색해? 잠깐.
삼백 미터 앞 독자 고립
어, 아, 여기 당 플러스.
아, 이 차는 왜 여기 이렇게 있는 거야? 이 택시. 난 어떻게 가? 아니야?
그니까. 짐이 된다.
종료합니다.
응. 아, 어떡하지? 나 한번 들어가 볼게.
응. 좋아, 좋아. 어, 여기 넓고 괜찮은데?
오, 그니까. 제한속도 십 킬로미터 미만? 그런 거 내가 엄청 잘하지. 오, 야,
야, 개 넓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무도 안 오나 봐. 개 좋아.
잠깐만. 어디 될까? 박진 않을 것 같은데.
응. 지금 두 차선의 중앙으로 잘 가고 있어.
일차로, 일차로, 일차로.
오, good, good.
어.
여기 유도선이 되게 이렇게 잘 그려져 있네.
맞아. 차도 없고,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해서 그런가?
도로가 넓은데.
삼백 미터 앞 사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무슨 소리야? 근데 차가 왔어?
모르겠어. 텅 비었는데. 쭈꾸미가 무제한이라고?
네, 쭈꾸미를 어떻게 무한으로 먹을 수 있어?
뭐야? 좋다, 이 동네.
음,
좋아, 좋아.
삼 층 주차장 나가는 곳. 삼 층 주차장. 뭐지? 가볼게.
응? 여기서 나가게 되잖아? 그러면은, 아, 저기 있네. 삼 층으로 가서 나가야 되나 보다.
가서 나가야 되나 봐.
어, 그러면 그냥 삼 층 가자.
여기에다 대볼게.
어, 엄청 좋아.
여기에다가 대볼게. 오른쪽 개좁은데 괜찮나?
응, 좋아. 누가 대면은 뒤에 타야겠다. 괜찮. 어떻게 끄지?
경로를 좌회 단속합니다. 사백 미터 앞에 시속 사십 킬로미터
소리야?
못 가?
아까 이거 삼 층 가는 거 아니었어?
큰일 났다.
뭐야?
어떡해.
뭐지?
뭐지?
어, 아, 잘못 들어갔다, 내가.
어, 그래?
어, 저기네, 출구가.
어, 아, 그러네.
이렇게 <laughs> 어렵다고 벌써? 아, 근데 잠시만.
어, 이 차 되게 신기하다.
이게 안 들린다. 이걸로 하니까.
아, 그래. 끄고 가자.
아쉽다.
뭔가 아슬아슬하게 딱 갈 것 같아. 느낌이. 왜냐면 저 차 예정 시간이 십오 분
삼백 미터 앞 신사후
아, 그러네.
전이거든.
사거리에서 통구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사.
아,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이게.
뭐야, 뭐야. 여기 앞에 뭐가 있나 보다, 그치? 뭔가 이 차도 이렇게 선 걸치고 있는 거 보니까.
뭐야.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야? 나 초보라서 이런 거 잘 못한다고.
저기 앞에 빠지면 가면 될 것 같아. 뭐야.
뭐 하는 차야?
저 차도 그렇게 간다고? 여기 앞에 뭐가 있나 봐. 여기 다 이거 빠지는 차인가 보다.
아, 드라이브 스루 설마?
에?
가세요, 가세요. 그치, 디티지?
어.
아, 미친.
미친, 뭐가 있나 보지 했는데.
디티였어. 나.
일 킬로미터 앞 김포 아이씨에서 계양, 판교 방면 오른쪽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어, 저기로 가라는 거지?
첫 번째 오른쪽
차 뭐야, 개 많은데?
덜컹거려.
하이패스 간다.
어? 왜 갑자기 이게 생겼어? 톨게이트가?
육백 미터 앞 김포 톨게이트입니다.
올 때는 안 냈, 안 냈잖아.
구 원입니다.
어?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삼, 육, 칠, 팔 차로입니다.
믿을 수 없어, 지금. 너 알고 나한테 여기를 가자고 한 거야?
어?
아니겠지.
어? 어, 현금, 현금, 어, 하, 하, 화물 하이패스인데 이거.
여긴가?
모르겠다, 모르겠다. 가자, 가자, 그냥 가자,
괜찮겠지 뭐.
잠시 후 김포 톨게이트입니다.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요금은 오백 원입니다.
구백 원? 얼마 안 하네.
어, 어, 여기 되네, 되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통행료 구백 원이 지급되었습니다. 고속도로입니다.
어, 뭐지? 이상하네.
차선이 뭐지? 저 흰 차 따라가면 되겠지?
어, 어, 좋아, 좋아. 어, 얘가 들어오나?
얘가 끼는 길려나?
응. 잘했어. 아주 잘했어.
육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음, 이게 하이패스 나오면서가 되게 어렵다.
그니까 여기가 넓었다가 줄어들어서 그런 거야.
어, 그러게. 아니, 갈 때는 어떻게 물으러 온 거지? 아직 이런 거 잘 모르겠네.
맞아. 내가 아까 편한 길 우선 했더니 고속도로로 이렇게 하라 그래서 아,
어, 어.
삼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아까 언제 그 길로 가는 건가 보다 난 그랬거든.
어,
근데 아닌가 봐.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경인고속도로입니다. 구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아는 도로 온 거 아닌가? 경인고속도로?
경인고속도로 알지?
어, 야, 여기 그거 아니냐? 사실은 왼쪽으로 달렸어야 됐던데? 하지만 앞으로 그냥 갈 수 있었던데? 이거 보니까 생각났어.
일 킬로미터 앞
뭔 말인지 알겠지?
응.
신월 아이씨에서.
여기 진짜 다 직진하네.
어, 바로 이곳이었어. 그러게.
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흙이 없는데? 무서워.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고 있는 거야?
뭘 퍼는 거야?
여- 연습하시는 건가?
그러게. 이것도 뭔가 초보라, 초보신가?
아, 그런가?
이렇게 해야겠다 연습하는 건가?
그런, 그런가 보다. 고생했어.
다 됐어.
야, 팔 분이다. 얼른 꺼내야겠다. 맞아. 마스크.